수면의 질을 높이는 베개. 사용 후기와 함께 알아보는 꿀잠 베개. 플랫화이트 시그니처 방수 호텔 베개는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한 일반 베개로 60cm의 넉넉한 가로 길이와 고급스러운 화이트 색상이 매력적입니다. 폴리에스터 100% 소재로 제작되어 폭신한 느낌을 선사하며 마이크로화이바 베개솜 2개가 포함되어 있어 편안함이 배가 됩니다. 특히 알레르기 케어 기능과 무형광 항균 솜으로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해 건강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높이 조절이 가능한 지퍼 커버 덕분에 개인의 취향에 맞게 최적의 숙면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탁도 용이하여 관리 걱정 없이 쾌적한 잠자리를 제공합니다. 고급 호텔에서 느낄 수 있는 푹신함과 편안함을 저렴한 가격에 경험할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업그레이드하여 귀하의 수면 퀄리티를 한층 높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슬립앤슬립 깊은 잠 베개는 진정한 수면 혁명을 가져올 제품입니다. 화이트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제공되는 베개 커버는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합니다. 이 제품은 국내 최초 4분할 구조로 설계되어 정면, 측면, 뒤척임 시에도 완벽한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특히 호주산 천연 양모와 데이크론의 조합으로 통기성이 뛰어나 쾌적한 수면 환경을 유지하며 유해 곰팡이와 박테리아 증식을 억제하는 폴리진 가공이 적용되어 위생적입니다. S 사이즈와 M 사이즈로 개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어 더욱 유용합니다. 또한 통세탁이 가능하여 관리가 용이하니 언제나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슬립앤슬립 깊은 잠 베개는 편안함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제 편안한 잠을 경험해보세요. 탐사 블랙엣지 마이크로화이버 호텔용 베개솜은 진정한 수면의 품격을 높여줄 제품입니다. 세련된 화이트와 블랙 조합으로 인테리어에 세련미를 더하며 40 곱하기 60 사이즈는 대부분의 침대에 적합합니다. 폴리에스터 소재로 부드러운 촉감을 자랑하며 알러지 및 진드기 방지 기능이 있어 건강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지퍼형 디자인은 사용자가 원하는 높이로 솜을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개인 취향에 맞춘 최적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손 세탁이 가능하니 관리도 간편하고 두 개 세트로 제공되어 가성비 또한 뛰어납니다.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고 싶다면 이 베개솜은 선택의 여지가 없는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고급스러운 호텔 느낌을 집에서도 만끽해보세요.